이제 두 번째는 농아인 의료권 보장을 위한 수어 통역사 배치 필요성과 관련한 부분인데요. 그 이천십칠 년에 장애인 건강권 및 의료 접근성 보장에 관한 법률이 시행되었습니다. 그래서 복지부 장관이 장애인 건강권 보장을 위한 지원을 할 의무가 생겼습니다. 의료 접근성을 보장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의료기관 접근성이 개선이 되지 않고 있는데 특히 이제 농아인들을 위한 의사소통 부분이 좀 문제가 됩니다. 신촌 세브란스 병원이 특정 병원을 거명할 수밖에 없는데 이천십삼 년에 이제 상급종합병원 최초로 전문 수어 통역사를 배치를 했다가 이게 이제 민간기가 기업으로부터, 기업으로부터 지원을 받았었어요. 케이티하고 신한카드에서 지원을 하다가 이십이 년 이월에 지원을 중단하면서 올해 이월부터는 수어 통역 서비스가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고대 안암병원에서, 어, 올해 구월부터 수어 진료 예약 시스템, 수어 통역 진료 동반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는데 육 개월 한시적으로 지금 실시하고 있거든요. 아, 수어 통역사 배치도 좀 장기적으로 보면 상시채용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어야 되고요. 그런 고민도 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그 가능성도 좀 불투명한 것 같고, 예, 그렇다 보니까 이제 농아인들이 의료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는 지역에 있는 수어 통역 센터 등을 통해서 통역사 확보하고 같이 가야지만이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때를 자꾸 놓치게 됩니다.
또 응, 응급, 응급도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어, 제때 치료를 못 받아서 병을 키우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데 관련해서 어, 전문성 갖춘 수어 통역사가 좀 필요하고요. 그것들이, 어, 지정이 되고, 어, 좀 알려질 수도 있도록 하기 위해서도 예산 반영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산 반영을 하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예, 저희가 병원을 통해서 하든지 아니면 예산을 통해서 하든지 간에 저희가 이거는 꼭 해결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내년도 예산부터 좀 반영이 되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고요.
예, 그러겠습니다.